자, 페이지 오늘은 46쪽. 뭐
근데 왜 항상 저렇게 확대하세요?
앞에도 있으니까 이 동영상 보는 서연이가 몇 페이지인지 확실히 띠용 볼 수 있게끔.
쓰실 이유.
자, 여기 보면 관계없는 문장 찾기 또는 순서 배열하기 또는 문장을 알맞은 곳에 집어넣기, 이게 같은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예요. 문제 푸는 방법은 그닥 차이가 없는데 이쪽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 어려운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몇 가지 스킬들을 알려드릴게요. 요 앞에도 보시면 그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첫 번째 1번부터. 자, 1번. However, in the case of installation art, the art pieces all around us. 자, 여기 보면 일단 however 접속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러나 in the case of installation art 하면 설치 미술, 설치하다 할 때 이거죠. 설치 미술의 경우에는 the art pieces all around us, 그 예술 조각품이 어디에 있다? 우리 주변에 있다. 자, 그러나 설치 예술은 예술 조각들이 주변에 있다. 자, 이 말은 이 앞에 뭐가 나왔다? 다른 예술품, 설치 예술 말고 다른 예술에서는 예술품들이 뭐 주변에 있는 게 아닌 뭐 다른 게 나오겠죠.
네.
그러나 설치 예술은 조각품이 주변에 있어. 이 말이 들어갈 자리 대충 어딘지 알겠죠? 다른 예술은 어땠는가 그 이야기가 나온 다음에 설치 예술은 이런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부분까지 읽어 내려가면 돼요, 우리가. 자, 보시면 독해할 때 여러분들 보면 이 내가 읽을 때 항상 사선으로 선을 긋고 또는 모르는 단어는 밑줄을 긋고 이렇게 하라고 했었죠. 모르는 단어는 옆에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읽으실 때는 그냥 쭉 한번 읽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소리내서. We use art. 자, 처음부터까지 한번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읽어보세요. 40초 드릴게요. 시작.
다 읽었어요.
오케이, 봅시다. 여기까지 한번 쭉 훑어봤죠? 쭉 훑어봐도 이게 모든 문장을 다 해석하지는 못해요. 그냥 아, 무슨 이런 말이 나왔네. 어, 이게 뭔 말이지? 어, 이런가 보다. 이렇게 하면 넘어가는 거죠. 자, 봅시다. 이제부터. 처음에는 원래 그렇게 의미를 대략 유추하면서 단어를 보면서 했다고 쳐요. 자, we use art. 우리는 미술을 사용하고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convey our thought, opinion, experiences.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생각을 전달하기 위해 의견, 경험을 전달하기 위해.
생각과 그리고 이걸 전달하기 위해서 예술을 사용한다. 아, 예술의 사용 방법. 우리는 왜 예술을 사용하는가? 생각을 전달하기 위해서, 감정을 전달하기 위해서, 의견을 표현하기 위해서요. It's something. 그것은 어떤 것이다. Can help us reach. 우리가 reach out. 뻗어 나갈 수 있도록. Form bond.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도록. 누구와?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한테 reach out. 다가가고 form bond. Bond는 유대감이에요. 이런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뭐다? 예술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술의 효용에 대해서 나온 거 있죠. 여기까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However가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나온 거예요. 여기는 그냥 던져주는 말이죠. 그런데 why should art be limited? 왜 예술은, 이게 주어죠. 예술은 제한되어야만 하나? To pen and paper. 이게 좀 헷갈릴 거예요. 종이와 연필에 왜 예술이 제한되어져야만 하나? 예술이라고 하는 건 여기서 종이하고 펜에 돼 있는 것은 뭐 소설 또는 그림 뭐 이 정도로 되겠죠. 이것만 예술이냐? 다른 것도 예술이다. Why can't it be cover all? 왜 이것이 그것이, 이때 그것은 art죠. 왜 이 예술이 four wall, 네 벽을 다 칠할 수는 없나? And ceiling, 천정까지 또는 grow to size of the building, 건물 크기만큼 성장할 수는 없는 걸까? 아까 이게 은유법이죠. 예술의 범위를 선정하는 예술이 펜하고 종이로 어떻게 한정, 왜 한정을 하겠니? 벽에도 천장에도 건물에도 예술이 있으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말이죠. 자, 그러면 with installation art, 우리가 바로 설치 미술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이런 거란 말이죠. 설치 미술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조각이.
조각. 저기 뭐 비엔날레 같은 데 가보면 전시장 건물 앞에가 엄청나게 큰 막 이상한 거 있죠. 또 어디 대학교 같은 데 가면 들어가는 입구와 막 현관, 정문 같은 데가 예술품으로 되어 있는 어마어마하게 큰 것들 있죠.
모델.
이런 것들이 다 설치 미술. 그 벽이라든지 뭐 전체를 다 이렇게 예술품으로 만들어 버리는 예술품의 경우에는 그것은 그럴 수 있다란 말이죠. 그럴 수 있다는 것은 cover four walls and ceiling and grow to size of building 이란 말이에요. 얘들은 벽도 천장까지도 다 할 수 있고 건물 크기만큼 커질 수 있는 게 설치 미술이다. Think of. 자, think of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여기다.
이러한 설치 미술을 taking idea, sculpture and turning it outside. <clears throat> 조각품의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그것을 inside out. 이 나오죠? inside out 뭐야? 뒤집어 버리다. 이 말이 여러분들이 추상적이라 이해가 안 됐을 거예요. 이 문장은 해석이 돼도 뭔 말인지 몰랐을 거예요. 설치 미술을 뭐라고 여겨라? 뭐 조각품에서 아이디어를 가져와 가지고 그걸 뒤집어 놓은 것이라고 생각해라. 이런 말이죠. 조각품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조각품을 아이디어를 한번 뒤집어 보는 것이죠. 보통 우리들이 조각품을 볼 때 여러분들 어떻게 봐요? We are on the outside. We are looking in이에요. 안을 들여다본다. 어디에서? On the outside가 따로 떨어진 거예요. 어디에서? 외부에서. 외부에서 조각품을 들여다보죠. 로댕이 생각하는 조각상이군. 이렇게 외부에서 본단 말이죠. 그런데 설치 미술의 경우에는 조각품이 어디에 있다? 우리 주변에 있다. 여기서는 아까 말했죠. 조각상을 볼 때 우리는 외부에서 보는데 설치 미술의 경우에는 얘들이 조각품이 우리 둘러싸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답이 4번이죠. 어렵죠, 이게. 왜 어려웠냐? 이 문장이 해석이 여러분들한테 안 됐을 가능성이 높아서 어려워요. 지금은 좀 어려웠어요, 이거는. 그래서 설치 예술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변에 있다. In a sense는 어떤 면으로 보면 이런 뜻이에요. 이런 것도 알아놓으면 좋죠. 우리가 뭐가 되는 거다? 우리가 이제 조각상이 되는 거죠. 아까는 밖에 가서 조각상 우리가 봤는데 설치 미술은 예술품이 우리 이제 밖에 있어. 내가 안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내가 뭐가 돼? 조각상 같은 이 된 느낌. 설치 예술 속에 인간이 설치 예술품이 돼버리는 거죠. 어떤 것도 가능하다. 이 세상이 너의 캔버스가 되었을 때 이런 말이죠. 설치 예술에 대한 개념을 설명해 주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어렵죠, 이거는. 조금 더 문제 풀기 까다로웠던 2번도 좀 까다로워요. 2번은 선우가 질문해가지고 집에서 선생님도 하고 선우가 같이 풀었는데 입이 이게 답이 3번이냐 5번이냐 1번이냐 놓고 여러 가지 답안이 되게 많이 나왔던 거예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 이 첫 번째 문장 해석이 좀 까다로워서 그랬었어요. This 이것이 led to company's development. 이것이 이어졌다. 자, 이거 회사의 이게 development가 발전이란 뜻도 있고 개발이란 뜻도 있거든요. 여기서는 개발이에요, 개발. 회사의 발전이 아니고 회사가 개발한 거예요. 무슨 개발? 미국 도로의 개발이죠. 미국 도로를 개발했어. 뭐가 딸려 있는?
태양 전지판이 딸려 있는 미국 도로를 한 회사가 개발한 것으로 이어졌다. 이런 문장이에요. 아시겠죠? 자, 이때 중요한 거. 아까는 접속사 however, 이 however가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단서를 줬죠.
없는
이번 접속사 없죠? 이때는 뭐가 있다? 이게 있어요.
this.
이것이 회사가 개발하는 걸로 이어졌다란 말이야. 이것이 뭔지만 알면 돼요. 아시겠죠? 독해를 하다가 뭐뭐뭘 했어. 이게 미국 회사가 미국 도로, 그 태양열 전지판이 붙어 있는 미국 도로를 한 회사가 개발하는 쪽으로 이어졌다. 이 문장이 되어야 되는 거죠.
어렵네.
이것이 회사의 개발로 이어졌다. 어떤 뭐 아이디어가 있었건 어떤 계기가 있었겠죠. 그 계기가 나오면 그게 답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문장 선우가 읽고 해석해 주세요.
America has begun to consider how it can use its huge network of highways to produce much needed energy for consumers.
끊어있는 끝까지. 칠판을 보면서 하세요. 거기 여기서.
미국은 고려를 시작했다.
뭘 고려했어요?
그것이 얼마나 큰
How는
얼마나 크니면 how big인데 아니죠. 어떻게로 해석해야죠.
어떻게 그렇게 큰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는지.
무슨 네트워크?
고속도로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는지.
그렇죠. 여기 it가 가리키는 건 뭐죠? 그것이 거대한 고속도로 네트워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미국.
그렇죠. 아메리카죠, 이건. 미국이 어떻게 이 거대한 고속도로 네트워크를 사용할지를 생각하게 된 거죠. 뭐 하기 위해서?
Produce, 그러니까 그 생산하기 위해서 더 많은 에너지를.
뭐를? 그렇죠. 누구를 위한?
고객들을.
고객들, 즉 소비자, 미국 소비자를 위해서 많이 필요로 하는 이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 고속도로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두 번째, 관우가 해석해 주세요.
Some states have built large solar energy farms on the side of the roads. 몇몇의 주는 지었다. 큰
태양 에너지 농장 하면 되죠.
태양에너지 농장.
어디에다가?
도로 옆에.
그렇죠. 어떤 주들은 이렇게 했고 또 다른 주들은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방법이 나오죠. 도로를 어떻게 사용했다. 몇몇 주들은 도로 옆에다가 거대한 태양에너지 농장을 건설한 주도 있고 또 어떤 주들은 considering using solar panel as wall, 벽으로 뭐 하기 위한 block sound, 소리를, 방음벽이죠. 소리를 차단하기 위한 방음벽으로 태양열 전지판을 사용하는 것을 고려하는 중인 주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 도로를 어떻게든 에너지를 만드는 쪽으로 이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있죠. 왜? 도로는 전국에 다 깔려 있고 어마어마하게 넓은데 이것을 어떻게 활용만 잘하면, 왜냐면 거기도 어마어마한 땅이 들어가 있잖아요. 태양열을 만들기 위해서 따로 땅을 살려면 비싸잖아요.
비싸요.
이미 어마어마한 도로 우리나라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이걸 활용해 가지고 에너지를 좀 얻을 수는 없을까, 이 고민을 미국이 한 거죠.
가로등에
그렇죠. 다 그런 거 있죠. 가로등에도 요즘에도 태양 전지 붙어 있는 가로등도 있어요. 그죠? 아마도 the most creative plan of all, 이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창의적인 계획은 어디에 속해 있다? 한 자그마한, 이때는 a small company, a가 붙었죠. 부정관사, 막연하게 한 회사란 뜻이에요. Solar Roadway라고 불리우는 막연한 하나의 조그만 이 회사에 속해 있다. 아이디어, 최고 아이디어가 이렇게 되겠죠. 이스리 그 회사의 이야기가 바로 시작된다. 언제? 거기 CEO인 스캇 소가 알았어. 뭘? That라는 사실을. Solar panel이 태양열 전지판이 미국인이 필요하는 모든 에너지를 다 생산할 수 있을 거라는 팩트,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 이야기가, 이 회사의 이야기가 시작이 된다란 말이죠. 충분히 그 도로에 있는 것만 잘 활용해도 미국이 필요한 모든 에너지를 다 얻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딱 그럴 수 있겠구나라는 팩트를 알게 되었을 때 이야기가 시작이 되죠. 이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그리고 그것이 뭔 개발? Solar panel이 붙어 있는 미국 도로를 그 회사가 개발하는 쪽으로 이어진 거죠. 깨닫고 나서 이것을 깨닫고 나서 이야기가 시작되고 그 이야기가 시작되는 지점에서 뭐예요? 이것이 그 태양열 전지가 있는 도로를 만드는 것으로 이어진 거죠. 그리고 그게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뭐 전 세계에 도로도 친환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여기가 아마 해석도 어렵고 순서도 되게 맞추기가 어려워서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
너무 어려웠어요.
이건 좀 어려웠어요. 나머지 뒤쪽은 좀 그런 대로 좀 괜찮았어요. 순서대로 하든지 하면. 여기도 보시면 여러분들 for this reason 이렇게 나왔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it's not good place for 대부분의 동식물에게 그것은 좋은 장소가 아니야. 자, 이러한 이유, 이러한 이유가 뭔지를 찾아내면 그 뒤에 이걸 집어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five judges from the audience. 청중에서 나온 다섯 만의 심판관이 그 점수를 각각의 reading 끝부분에다가 점수를 매긴다. 이건 이제 순서대로 하는 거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그 다음에 청중에서 다섯 명의 뭐 심판이 나와가지고 점수를 딱 매기고 이런 순서대로 하는 것들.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래 순서 배열은 이제 다음 시간 할 건데 여기가 이제 거기에 집대성이에요, 여러분들.
저
으아, 내가 제일 못하는.
너무
이거 제일 어려워하는 사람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접속사, 뭐 그리고 그러나 뭐 이런 거 있죠. 그다음에 대명사, 그다음에 심지어는 관사, a가 붙은 게 처음 나오고 그 다음에 똑같은 얘기가 나올 땐 the를 붙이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할만할 거야.
할만해요. 대신에 이제 해석이 조금 어려워지니까 여러분들이 막 머리가 많이 아프죠. 다음에는 많이 안 내줄 테니까, 많이 안 내줄 테니까,
너무 힘들어.
아니, 안 내준다며요.
많이 안 내줄 테니까
아니, 모의고사 전까지 풀어라 그래서.
모의고사
양심은.
여기까지
몇 쪽?
60.
60쪽까지
에?
많이 안 내주셨어.
60쪽까지
야, 10쪽밖에 안 돼.
미니 모의고사 아니.
60쪽까지 풀어갖고 오세요.
61쪽까지.
모의고사 전까지.